네, 오늘 말씀은 시편 백사십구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회중에서 찬양할지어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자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시온의 자민은 저희의 왕으로 인하여 즐거워할지어다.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아멘. 예, 이 말씀을 가지고 제목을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렇게 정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찬양이 무엇이며 어떻게 찬양해야 되는지 성령의 기름 부음의 능력으로 깨달아지고 여러분의 삶의 능력이 되기를 소망하십시오. 찬양은 하나님께 방향을 맞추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찬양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표현이에요. 그저 노래 부르는 것만으로 찬양한다고 할 수가 없어요. 가장 기본적인 의미에서 찬양은 하나님을 최고로 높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이 말씀은 우리 모두가 찬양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찬양은 반드시 행동으로 나타나야 해요. 우리의 영에서 시작된 찬양은 의지에 의해서 다스림을 받고 몸 전체를 통해서 표현되어야 합니다. 찬양이 찬양되기 위해서는 외부로 표현되어야 합니다. 일 절 말씀에 할렐루야. 여러분, 이 할렐루야의 뜻을 다 아시나요? 저도 아직까지 좀 모르지만 창피해서 못 물어보는 사람이 혹시라도 있을까 봐 설명해 드릴게요. 이 할렐루야는 할랄루야에서 파생됐어요.
무슨 뜻이냐? 할랄루야. 할랄은 찬양이에요. 찬양으로 루, 너희가, 야, 하나님, 너희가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뜻입니다. 그, 그러니까 그냥 뭐 이걸 갖다가 우리가 뭐 반갑다고 할렐루야 막 이렇게 아무 의미 없이 막 그렇게 쓸 일이 아니라는 걸 아실 거예요. 순전하게 하나님을 높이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높이는 거룩한 단어입니다. 개인적으로 찬양하십시오. 환경에 관계없이 찬양하십시오. 우리는 항상 주님을 찬양해야 해요. 할랄 찬양의 의미는 자랑하다, 축하하다, 격찬하다, 내가 찬양함으로 인해서 구경거리가 되다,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할랄로 하나님께 찬양할 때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표현되어야 하는지는 여러분 각자에게 맡기겠습니다. 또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새 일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신선한 기름을 부어주시고 새 포도주를 주시는 분이에요. 찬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새로운 일들을 가장 쉽게 자신의 삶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찬양자가 되어서 자유롭게 새 노래로 하나님을 높이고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 새 노래의 범주 안에 가장 높은 단계가 저는 방언 찬양이라고 생각돼요. 방언 찬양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필요한 게 내가 방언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높은 단계라고 제가 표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언어, 내가 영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언어, 그 언어를 가지고 곡조를 붙여서 하나님께 노래로 들려드릴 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사실 가운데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방언을 소망해야 된다는 거예요.
방언, 내가 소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방언 찬양의 능력은 우리는 볼 수 없지만 영적인 세계 가운데서 큰 파워를 가지고 있는 찬양이에요. 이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십니다. 방언을 소망하십시오. 성도의, 성도의 회중에서 찬양하라고 하셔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데 그것이 바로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하며 교회라는 뜻입니다. 이 보여지는 건물이 교회가 아니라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이룬 그리스도의 몸 된 곳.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한 사람이 교회예요. 교회. 그런데 이 교회가 개인적으로 찬양을 할 수 있어야 교회들이 모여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 나갈 때 크고 놀라운 파워 있는 찬양으로 변하는 거예요. 우리는 개인적으로 찬양해야 하지만 그리스도의 몸으로 찬양해야 합니다. 회중이 찬양할 때 그 큰 능력과 위엄의 기름 부으심은 굉장한 것이에요. 기쁨의 찬송들이 우리 모두에 의해 함께 불려지고 외쳐진다면 더 큰 능력의 찬양 속에 우리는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함께 모이는 것은 예배 드리기 위해서예요. 그 예배 가운데서 찬양은 생명력 넘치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과 연결될 때 성령 안에서 이루어지는 연합을 기뻐하세요. 그래서 회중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신 거예요. 또 이 절에 여호와로 인해 즐거워하라고 하셔요. 주 안에서 즐거워하는 것, 것 그것이야말로 찬양의 꽃입니다.
최고의 경지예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표정과 태도와 표현의 완전한 변화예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단지 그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인 줄 확실히 아시고 기뻐하고 즐거워하십시오. 그런데 우리가 주님 앞으로 나와서 이 말씀을 지키기가 쉽지가 않은 것이 대적이 여러분이 즐거워하는 것을 원치 않아요. 할 수만 있다면 고통 가운데 끌어가려고 해요. 여러분이 주님의 앞에 나와서 얼굴을 열지 못하도록 해요. 왜? 그렇게 되면 여러분이 승리하게 되는 것이니까요. 대적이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를 가지고 나와서 즐겁게 찬양해야 되는데 많은 일들이 그 직전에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의 심령을 상하게 하고 갑자기 어떤 큰 일이 터져서 정말 내 마음이 불안하게 하고, 그리고 수많은 이유들을 일일이 열거하지는 못하지만 어떤 우리의 환경 가운데서 할 수만 있다면 주 안에서 즐거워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이 대적의 임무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정말 정신 차려야 돼요. 이 정신 차리라는 게 뭐 내가 막 바짝바짝 정신을 막 육적으로 차려서 뭐 어떻게 뭐 그렇게 하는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을 뺏기지 않도록, 소망을 뺏기지 않도록 깨어서 정신 차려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가 주 안에서 즐거워할 수가 없어요. 절대, 절대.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이 연단합니다. 하나님의 관계 가운데서 어떤 상황에도 흔들림 없이 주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변하게 하기 위해서 훈련하십니다. 여러분, 그 훈련 가운데서 잘 인내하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뜻을 확실하게 아시고 속지 마세요.
하나님 그 말씀을 이룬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나 또한 내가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고 결단할 때 쉬운 일이 됩니다. 삼 절에 춤추며 그 이름을 찬양하라고 하셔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우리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춤추는 것이야말로 이 말씀을 증거하는 한 방법입니다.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춤, 출 수 있을 만큼 단순해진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보다 자유롭게 역사하실 겁니다. 여러분 혹시나 착각하실까 봐 하나님 앞에 춤추는 거예요. 내 흥으로 내 기분이 좋아서 춤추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명령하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기뻐하신다고 하신 그 말씀을 내가 소망하기 때문에 춤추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생각과 이 체면이 깨지지 않는다면 여러분, 우리는 찬양하면서 춤추기가 쉽지 않아요. 절대 춤출 수 없습니다. 저도 사실 성격이 체면이 너무 강했고 그리고 부끄러움도 좀 많았고 그러다 보니 어, 세상 가운데서도 잘 춤을 추기 힘들어했고 그러다 보니 또 춤도 못 췄어요. 그런 사람이 하나님 은혜 받겠다고 이렇게 앉아있는데 어느 순간 춤을 춰야 되는 그러한 날이 저한테 다가왔을 때 여러분, 제 심정이 어떻겠어요? 저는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 싶은 사람입니다. 할 수만 있다면. 그런데 정말 쉽지가 않아요. 내 의지로 되는 차원도 아니었어요. 왜? 경직되기 시작하는데 <laughs> 경직되기 시작하는데 더 뻣뻣해져요. 더 뻣뻣해져. 그러나 한 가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내가 반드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려야 되는데 그 가운데서 내가 해결해야 할 숙제, 그래서 저는 정말 뭐가 잘 안 되지만 노력은 했어요. 근데 여러분, 노력하셔야 돼요. 그게 이유가 다른 게 아니고 하나님 때문에, 나를 사랑하시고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이 춤추어 나를 찬양하라고 하신 그 말씀이 나에게, 나에게 내려져서 내가 그 말씀을 이제 순종하는 것이 옳다는 것을 내가 알았기 때문에 되지 않지만 너무나 어렵지만 노력했어요. 그러니까 우습지요. 그러니까 보기에. 그러나 또한 이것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렇게 나를 쳐다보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내 생각이에요. <laughs> 누가 나를 그렇게 쳐다봅니까? <laughs> 하나님께 찬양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자비와 인자를 바라는 사람들이 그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신경 쓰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나만 잘하면 돼요. 나만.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그대로 잘, 잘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결단하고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의지를 주셨잖아요. 그 의지를 가지고 움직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차츰차츰 하나님 바라보고 내 할 수 있는 한도까지 하다 정말 이제는 주님 그 분을 사랑함으로 내가 노래하고 악기를 연주할 때 저는 춤을 추게 되었습니다. 찬양에 옷을 입혀주셨고 기름을 부어주셔서 저는 정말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으로 움직이고 하나님을 노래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소망하시고 성령의 기름 부음의 찬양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구하십시오. 또 소고와 수금으로 찬양하라고 하셔요. 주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주님께 드리기 위해서 모든 악기를 다 동원해서 연주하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편견을 가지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 안 되는 악기는 없어요. 만물이 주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모든 만물이 주님을 향해서 찬양하라고 하셔요. 그리고 찬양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만 이 가운데서 이 가운데서 자기들의 어떤 생각 가운데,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개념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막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찬양하지 않으신다면 하나님은 돌들로도 찬양하게 하신다고 하셔요. 돌도 찬양해요. 여러분, 어떤 악기가 하나님 앞에 안 되는 악기가 있어요. 하나님 앞에 쓰여지는 그 순간 거룩하게 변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먹고 마시는 모든 것 하나님이 정말 자유를 주셔서 우리가 잘 살아가게 하셨어요. 그런데 우리의 편견으로 인해서 어떤 것은 더럽고 어떤 것은 깨끗하고, 하나님 그러지 말라고 하세요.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실 수 있다고 하셔요. 하나님 앞에 쓰여지는 모든 것을 기도로 깨끗게 할 수 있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해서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편견을 가지고 우리가, 우리가 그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보다 더 높아져서 우리가 정해놓는 그 틀에서 빠져나오십시오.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있어서 내 방식은 있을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방법만 있을 뿐입니다. 그분의 방법은 성경의 여러 곳에 분명하게 나타나 있는데 오늘 여러분과 시편 백사십구 편을 통해서 알아봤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대로 기꺼이 찬양하겠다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찬양을 받으십니다. 우리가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함을 고백할 때 우리의 신앙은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찬양자로 여러분을 부르신 것으로 인하여 이 시간 감사하십시오. 이 교회가 다윗의 장막을 회복하는 그러한 비전을 가지고 나가는 찬양 경배 사역을 하는 교회임을 인하여 영광을 돌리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그 가운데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 찬양에 놀라운 수양, 수확물이 부어지게 되어 있어요.
찬양은 영적 전쟁 가운데 가장 강력한 무기예요. 그래서 원수가 하려던 모든 것들이 파괴되는 것이고 그 가운데서 여러분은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생각에 갇혀서 세상의 어떤 이론에 갇혀서 하나님의 말씀을 뒤로하고 그렇게 살아간다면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으로부터 얻을 것을 생각지 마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살아야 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부어졌을 때 순종해야 하는 존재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 내가 찬양을 거역했다면, 내 마음이 찬양을 거부했다면 여러분 하나님께 고백하고 자백하십시오. 그래서 다시 하나님의 주신 이 능력의 말씀을 삶으로, 삶으로, 능력의 삶으로 변화시키기를 소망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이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승리의 삶이 어떠한 것인지 한 사람 한 사람 그 삶을 통해서 드러나고 오직 한, 하나님 한 분만이 영광을 받으시는 그러한 아름다운 일들이 이곳에서 풍성하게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찬양자는 살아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찬양하라고 하신 이 명령을 받아서 온전히 순종할 때 그 말씀이 능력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소망하는 한 영혼 한 영혼들 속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름 부어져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높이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